전화가 걸려와도 벨소리가 울리지 않나요? 해결 방법을 전화기 종류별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순서대로 따라해주세요. 유선 전화기 이용 고객을 위한 해결 방법입니다. 먼저 휴대폰 또는 다른 전화기로 해당 전화기에 전화를 걸어보세요. 전화기의 램프가 깜빡이지 않는다면 전화가 제대로 수신되고 있지 않는 상태입니다. 고객센터로 문의해주세요. 램프가 깜빡이면 스피커 버튼을 눌러 전화를 받으세요. 전화를 건 사람의 목소리가 잘 들린다면 전화기 벨소리가 무음으로 설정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스피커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전화를 끊고 음량 버튼을 눌러 벨소리를 키워주세요. 다시 전화를 걸어 벨소리가 울리는지 확인해주세요. 그래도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전화기에 이상이 있다는 의미이니 유플러스 고객센터로 문의해주세요. 무선 전화기 이용 고객을 위한 해결 방법입니다. 무선 전화기에서는 전화가 왔을 때 음량 버튼을 눌러 벨소리를 키울 수 있습니다. 사용하고 계신 무선 전화기에 전화를 걸어보세요. 전화가 왔을 때 무선 전화기 음량 버튼을 눌러 벨소리를 키워주세요. 매너 모드로 설정되어 있다면 별표 버튼을 삼 초 이상 눌러 매너 모드를 해제해주세요. 무음 또는 진동 모드로 설정되어 있다면 벨소리로 설정을 변경해야 합니다. 전화기 왼쪽 상단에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숫자 버튼을 눌러 사 소리, 일 벨 설정, 일 벨을 선택하세요. 방향키를 이용해 벨소리 종류, 크기를 선택한 후 선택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이콘이 벨소리로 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해결이 되셨나요? 이 모든 과정을 순서대로 따라했는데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기업 고객센터 일오사사 팔오팔오로 전화한 뒤 일 번을 눌러주세요.